엠포리어스의 3월은 영원한 밤의 장막에 속하니 에버나이트라는 이름으로 너의 기억에 들어가게 해줘. 세월의 틈에 숨어들 수 있다면 우리에겐 시간이 엄청 엄청 많을 거야. 운명적 만남, 맞지? 또 보자. 내 말은 적당한 때에 또 보자고. 난 잊혀진 과거이자 그녀와 함께하는 긴 밤이지. 그 잔혹한 과거는 내가 대신할 거고, 그녀의 미래도 내가 지킬 거야. 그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마치 세븐스. 정말 아름답고 귀엽고 활발하고 재미있는 이름이라니까. 게다가 생일의 달콤함도 담고 있지. 그러니까 에버나이트라는 이름도 좋아할 거야. 마치 세븐스가 엠포리어스에 도착한 시간 좌표는 너희보다 훨씬 빨라. 그녀는 촛불처럼 꺼졌지만 난 그 촛불의 그림자지. 세월의 틈에 숨어 모두가 오길 기다리고 있어. 핑크 님프의 전설 들어봤어? <laughs> 아, 난 진짜 마음에 들어. 핑크 님프를 누가 싫어하겠어? 끊임없이 우릴 부르고 우릴 그리워하다가 세월의 꿈속으로 떨어지길 반복한 후 윤회 속에서 자신을 잃어버렸지. 아, 나도 그런 느낌 알아. 기억의 그림자로서 기억의 변화와 소멸을 감내할 뿐 진정한 기억을 만들어낼 수 없다는 게 얼마나 끔찍하다고. 노출값이 과하게 높은 사진은 상해버린 주스와 같아. 아무리 아름다워도 버리는 수밖에 없지. 왜 항상 우산을 가지고 다니냐고? <laughs> 아름다운 기억은 끝없이 내리는 비처럼 우산 위에 떨어졌다가 흔적도 없이 미끄러져 내리거든. 물론 예쁜 사진을 찍기 위해서이기도 해.
아, 그녀와 자주 얘기할 수 있다니. 너희가 정말 부러워. 엠포리어스, 비극의 보석. 그건 신에 대항하는 빛으로 기억을 탐하는 도둑들을 매료시키지. 하지만 상처투성이가 된 세월들은 나한테 망각에 대한 갈망을 말하고 있어. 난 마치 세븐스의 수많은 미래, 미의 거울을 아는 자, 수렵의 레인저, 심지어 절멸대군까지 상상해봤어. 하지만 이 모든 건 결국 이미 존재하는 기억이고, 그녀는 항상 기대 이상의 놀라움을 가져다주지. 스텔라론의 힘이 발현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려나? <laughs> 네가 과거로 돌아갈까? 아니면 네가 기억을 되찾게 될까? 진짜 궁금해. 너희와 함께한 시간은 그에게 지워지지 않는 흔적을 남겼어. 그녀한테 가장 좋은 미래란 내가 완전히 사라지는 그날일 테지. 영원한 진리를 기억해줘. 분홍머리 소녀들은 모두 특별하다고. 내 앞에서 침착함을 유지할 수 있는 기억하는 자는 손에 꼽을 수 있지. 설마 그녀는 더 무서운 걸 본 적이 있는 걸까? 이 훌륭한 재단사가 엠포리어스를 위해 더 많은 기억을 엮어냈어야 했는데, 나였으면 엠포리어스의 미래를 직접 보지 못해 아쉬웠을 거야. 내일 봐. 누구에게 말하든 단순하면서도 사치스러운 소망이지. 왕세자로서 또 전사로서 그는 너무 많은 증오의 기억을 짊어지고 있어. 하지만 자신의 직책을 이행할 때는 과거와 미래를 혼동한 적이 없지. 그녀가 심어놓은 꽃바다는 감각의 비세례를 견뎌낼 수 있을까? 난 항상 그에게 드로마스와 세계의 진리가 바다에 빠지면 어떤 걸 먼저 주울 것인가를 묻고 싶더라.
맑은 날씨는 짜증이 나지만 그녀가 비추는 빛은 나조차도 부드럽고 포근하게 느껴져. 아름다운 거짓말은 확실히 잔혹한 진실들보다 낫지. 윤회마다 그는 백지 상태에서 시작했지만 언제나 동일한 결말을 향해 나아갔어. 하, 나와 마치 세븐스의 운명은 다를까? 그 천재를 끌어내리다니. 역시 게임을 잘하는 사람은 얕봐선 안 돼. 언젠가 나도 그녀와 한번 겨뤄보고 싶어. 그녀는 아름다운 거품처럼 터질 때도 현 위의 비브라토같이 감동적이야. 과거 영웅의 불꽃이 아직도 그의 마음속에서 타오르는 걸 볼 수 있어. 이렇게 경험이 풍부한 선배가 이끌어준다면 걱정이 없지. 성숙함, 우아함, 장미처럼 짙은 향기. 마치 세븐스는 항상 그녀를 본받으려고 하지. 열차가 더 깊은 별하늘 속으로 향할 때 미래에 그녀는 또 어떤 모습을 꽃피울까? 아, 정말 만져보고 싶다. 아쉽지만 이 미스터리한 열차장은 딱 봐도 쉽게 허락해줄 것 같지 않네. 과거를 바라볼 때 과거도 널 바라보고 있어. 기억의 씨앗은 빗속에서 싹을 틔울 거야. 그 영롱한 꽃송이들이 바로 새롭게 태어난 꿈이지. 지나온 길은 모두 기념으로 남겨둬야지. 우릴 만나다니 운이 나쁜걸? 또 만났네? 좋아. 어, 선주 옷이잖아. 나도 입어보고 싶어.
<laughs> 날 믿어. 내가 너의 동료를 지켜줄게. 아무래도 이번 적은 까다로운 모양이네. 어, 마치 세븐스가 최고라고 생각하는 히메코 언니다. 웰트 아저씨는 역시 믿음직스러워. 가끔은 화합의 멜로디를 듣는 것도 나쁘지 않네. 내 생각에 앞으로의 기억은 좀 더 자극적일 것 같아. 도망칠 생각 마. 곧 조용히 시켜줄게. 알았어. 더는 장난 안 칠게. 긴 밤이 다가왔네. 좋은 꿈을 꾸기 딱 좋은걸. 고민하지 마. 내가 있잖아. 잘 기억해둬. 모두 잘 대해줄게. 착하지? 등장할 시간이야. 아파. 무자비해. 걱정 말고 두 눈을 감아. 어둠이 내릴 거야. 쉿. 좋은 꿈 꿔. 날이 밝았어. 일어나. 모두 다음에 또 봐. 지켜내지 못했어. 아직 포기하고 싶지 않아. 다음엔 내가 우산을 펼쳐줄게. 착하지? 나름 괜찮은 기억이네. 전에 봤던 거랑 비교하면 어때? 사진 찍을래? 반짝거리는 물건이네. 마치 세븐스가 좋아할 거야. 이건 역시 내가 더 잘하지 않아? 한참 지났는데도 그대로네. 분위기 망치는데 뭐 있다니까. 돌아가면 마치 세븐스한테 여기 일 말해주는 거 잊지 마.